안녕하세요, 인태크입니다. 며칠 전에 애플의 비전프로 발표가 있었죠. 정말 오랜만에 나온 애플의 신제품이기도 하고, 발표 전부터 많은 분들이 어떤 제품이 어떻게 나올지 정말 기대가 많았어요. 저도 One More Thing이라는 소개가 나오기 직전까지 진짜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또 소문만 있는 거 아니냐라고 했는데 소름이 끼쳤습니다. 개인적으로 비전프로 발표를 보면서 분명 혁신의 출발점이다 라고 확신하게 됐는데요. 그 이유가 뭘지 한 가지씩 말씀을 드려볼게요. 한 10년이 좀 더 지났죠. 2008년, 9년, 10년 요 즈음에 iphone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때 전까지는 모바일 기기로 인터넷을 한다라는 게 대중적이지 않았죠. 누군가가 들고 와서 하는 모습을 봤음에도 뭐하러 저렇게 불편하게 작은 걸로 보지? 큰 모니터가 있는데 라고 생각을 하고 사용할 생각을 안 했었습니다. 자, 그랬는데 지금 어떻죠? 휴대폰을 주머니에 넣고 다니고 손에 쥐고 다닙니다. 그리고 신제품이 나올 때마다 교체를 하는 상황까지 일어나고 있죠. 필수품이 된 거예요. 디자인이 예쁜 폰이 잘 팔리는 그런 시대였는데 iphone이 출시가 되면서 기존에 있던 판도를 완전히 바꿨죠. 자, 저는 비전 프로가 iphone급의 변화를 불러일으킬 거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패러다임의 시작점이라고 보는 거예요. 반대하는 분들도 꽤 많이 있을 거예요. 야, 있던 기술 그냥 몇 개 짜집기 해놓은 거고 500만 원이나 되는데 저런 게 안 되면 뭐 어떡하냐, 당연한 거지. 2시간밖에 안 되는 배터리 타임으로 뭘 하라는 거냐. 굉장히 다양한 의견들이 있어요. 저도 VR 장비를 궁금해서 몇 개를 사보고 써봤는데 머리에 뭘 쓰는 게 여전히 저도 불편해서 오큘러스 퀘스트 2 같은 경우도 몇 판 해보고 안 썼어요. 자, 그리고 원래 있던 기술이다. 홍채 인식도 그렇고 뭐 제스처 인식 기능도 그렇고 4K급 해상도 이미 뭐 다 있던 건데 뭐가 특별하냐 라고 하는데, 일단 인터페이스, VR 장비 모두 이렇게 컨트롤러가 있었어요. 근데 이 비전 프로 손을 자유롭게 해줬습니다. iphone이 처음 나왔을 때 멀티터치 하는 장면을 보면서 저렇게 할 수 있다고? 라는 생각을 했었잖아요. 저는 그 정도 혁신 포인트가 있다고 봅니다. 손이 일단 자유로워진다라는 건 게임을 하거나 어떤 한 특정 행동에 종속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VR 장비에서 여태까지 해상도 중에 최고죠. 한쪽 눈당 4K. 여러분들 4K, 8K 이런 단어들이 많이 돌아다니니까 4K급이라고 하면 큰 감흥이 없을 수도 있는데요. 유튜브에서 영상 보실 때 720p 같은 경우는 조금 떨어진다라는 생각을 하지만 1080p만 돼도 사람 눈으로 보기에 영상이 불만족스럽지는 않아요. 그러다가 4K 화질을 보면 선명하다라는 느낌을 받고 8K 화질을 보면 야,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리고 VR 장비, 프로급 장비라고 보여지는 제품들에도 4K 이상급을 제대로 구현한 장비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뒤집어 써야 한다라는 불편함이 있을 거예요. 저도 keynote 요약을 하면서 뒤집어 써야 한다라는 불편함과 배터리 타임이 2시간밖에 안 된다라는 점이 상당히 아쉽다라고 평가를 했어요. 하지만 다른 걸 보면서 저는 어떻게 이런 걸 만들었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기존에 있던 기술이라고 하더라도 제대로 집약해서 하나의 제품으로 만들기까지는 어느 회사도 하지 못한 걸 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한 2년 전쯤에 AR, VR, XR 이런 것들이 세상을 정말 바꿀 수 있을까, 바꿨으면 좋겠다라는 희망을 가지고 교육을 한번 받으러 갔어요. 당시에 최고의 장비라고 하는 것들을 강사님이 보여주셨는데 저는 그걸 보면서 어떤 엄청난 경험을 해주기에는 그냥 약간 신기하다 정도였어요. 물론 MR, XR, 그 다음에 가장 편한 AR 기반의 기술들이 더 많이 나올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가볍게 착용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패러다임을 바꾸기에는 부족하다라는 게 제 경험이었습니다. 그래서 애플도 고민을 하다가 무언가 새로운 경험, 유저들이 이거를 썼을 때 야, 이거는 진짜 내가 태어나서 처음 경험해보는 그런 경험이다 라는 거를 안겨주기에는 뒤집어 써야 하는 기기를 내놓을 수밖에 없지 않았나 싶습니다. 공간을 폐쇄시킨 상태에서 새로운 경험을 줘야 뇌가 착각하기에도 더 적합하고 말도 안 되는 경험이다 라는 느낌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MR 장비를 내놨다라는 생각을 해요. 이 지점에서 이 질문을 스스로 한번 던져볼게요. 그래서 500만 원짜리 그 제품을 사서 뭘 할 건데? 저도 그건 아직 모르겠어요. 없기는 해요. 애플에서 컨텐츠를 제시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사용할 수 있는 생태계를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애플은 어떤 기업이죠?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를 다 할 수 있는 유일한 기업이고 거기에 칩까지 만들어 버렸어요. M 시리즈가 처음 나왔을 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야, 이거는 오랜만에 혁신이다 라고 평가를 했고, 저도 기존에 있던 PC들의 패러다임을 바꿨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물론 M1 다음에 M2가 나오면서 조금 미지근해지기는 했어요. 워낙 M1 때 특별했기 때문에 애플이니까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칩을 만들었잖아요. 본인들이 원하는 규격으로 본인들이 원하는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유일한 기업이에요. 제가 지금 애플 기기를 다 깔아놓고 리뷰를 하고 있지만 저는 지금 사실 메인폰으로 삼성의 갤럭시 23을 쓰고 있고 S8 울트라를 잘 쓰고 있는 삼성도 굉장히 사랑하는 그런 유저인데요. 애플 기기를 쓸 때마다 느끼는 건 자기들끼리의 이 유기적인 움직임, 본인들이 출시한 기기들끼리의 말도 안 되는 연동성, 아무리 삼성 혹은 그 이외의 기업들이 따라가려고 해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애플만이 생태계 기업이니까요. 사과 농장을 차렸다. 워치를 사면 이제 종착지에 왔다 라고 평가를 하기도 하잖아요. 이 제품들끼리의 연결되는 유기성에 빠져 있으면 밖으로 나갈 수가 없게 되기도 하는 거예요. 공간 컴퓨팅이라는 이름으로 소개를 했는데 저는 그거 보고 진짜 기겁했습니다. 아이언맨에서 보던 그런 공간에다 띄워놓고 컴퓨팅을 하는 그런 장면을 애플은 그냥 아무렇지 않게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들 것끼리 연동은 다 돼. 그리고 이거를 심지어 줄였다 늘렸다도 할 수 있고, 그걸 어떤 도구를 활용한 것도 아니고 그냥 내 손으로. 앞서 소개한 제품에서도 macbook에서 iphone에 위젯을 끌어와서 쓰는 기능들, 그런 것도 사실은 신기한 기능이에요. 근데 저희가 그런 거를 애플이 워낙 많이 보여주니까 더 이상 신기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잖아요. 더 좋은 기기를 사는 이유가 뭘까요? 특별한 경험을 해보고 싶어서 큰 돈을 주고 더 큰 TV, 더 좋은 사운드가 나오는 제품들을 구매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VR 장비들 신기해서 구매했던 분들도 새로운 경험을 해보고 싶었던 거잖아요. 물론 1세대 제품이기 때문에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쓰고 있다가 2시간 정도면 아마 압박 때문에 벗어야 될 겁니다. 이걸로 할 수 있는 어떤 컨텐츠, 행동이 불편함을 뛰어넘게 되면 이제 그걸 참고 쓰게 될 테고요. 점점 2세대, 3세대, 그리고 삼성, 퀄컴 등등에서도 애플이 끌고 가는 이 시장을 바라보면서 새로운 제품들을 내놓겠죠. 조금씩 개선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제가 굉장히 인상 깊게 봤던 부분은 공간을 기록하는 그 능력이에요. 풍경 좋은 데 가서 사진을 많이 찍죠. 영상도 많이 찍어요. 그 기억을 담고 싶은 거잖아요. 아이를 키운다고 하면 그 아이의 어린 모습을 기억하고 싶어서 사진도 많이 찍고, SNS 인기가 있는 이유도 그 공간에 내 모습들을 계속 기록해 가면서 보여주기도 하지만 내가 보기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이벤트 하나를 기록하는 게 아니라 내 삶을 기록하는 데 있어서 새로운 방법을 제시한 거예요. 영상의 발전 방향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점점 고해상도로 가다가 마지막에는 실감 영상이라는 컨텐츠가 있습니다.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는 길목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중에 트리거가 되는 기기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자, 그리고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사람의 인지로 우와, 이거 꼭 사야겠다 라는 제품들이 지금 별로 없을 거예요. 애플에서 새로운 macbook을 내고 iphone을 내도 이거 그냥 비슷합니다. 어떤 제품을 내놔야 할지 모두가 방황하고 있어요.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사람들이 소비하는 곳으로 기술도 발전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혁신이 일어나고 그곳으로 쏠리기 시작하면 새로운 기술들도 나타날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은 리튬이온 배터리가 2시간밖에 구동해주지 못하지만 많은 기업이 쫓아가서 배터리가 새로운 게 꼭 나와야 한다라는 사회적 요구가 지속된다면 새로운 기업이 새로운 형태의 배터리를 제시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러길 희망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세상에서 실감 영상, 홀로그램 영상, 이러한 공간을 기록해서 이 데이터를 처리하고 전송하고 많은 사람들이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세상이 올 거라고 생각해요. 마지막으로 애플스럽다라는 단어가 부정적인가요, 여러분들에게? 부정적인 면도 약간 있죠. 비싸다, 뭐 폐쇄적이다, 이러한 개념들이 따라붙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애플스럽다, 애플이 애플했다, 이런 것들에는 예쁘고 갖고 싶고 뭐 이런 느낌을 준다고 생각을 해요. 애플은 이 분야의 완벽한 선두주자예요. 이들이 VR, AR, MR, XR, 그러니까 가상현실 공간에 뛰어들었다라는 것만으로 한동안 이 시장이 저는 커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주저주저 하던 기업들이 뛰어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발전이 계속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 뇌피셜을 섞어서 제 의견을 말씀을 드려봤어요. 내년 초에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저도 웬만하면 구입을 해서 리뷰를 할 생각이고요. 앞으로도 새로운 소식이 나오고 제가 체험해 볼 수 있는 무언가가 혹시나 생긴다고 하면 여러분들에게 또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